안녕하세요. 천상샘입니다. 오늘은 ITQ 엑셀 데이터 입력 및 제목 작성 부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작업에서 수행하는 문제가 되겠죠. 자, 지금 문제에 보면 이렇게 조건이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처음 시험장에 가면 지난 시간에 답안 파일 작성하는 방법을 배웠었는데요. 그 방법대로 초기에 세팅을 하신 다음에 여러분이 직접 데이터를 이렇게 입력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한 다음 조건에 따라서 수행을 하면 되는데요. 오늘 문제는 이와 같은 형태로 완성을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선행해야 될 작업이 있습니다. 어, 여기에 제목이 나와야 되고 결제란이 여기에 나와야 되는데 공간이 조금 좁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행머리에다가 일이라고 하는 숫자, 예, 행머리글 위에 마우스를 클릭하시고요. 그럼 행 전체가 선택이 됩니다. 이때 행 전체를 선택된 상태에서 이렇게 행 머리글에 마우스 올려놓으시고, 즉 숫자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고 왼쪽 마우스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한 상태에서 쭉 왼쪽 마우스를 클릭을 하고 삼 행까지 이렇게 드래그를 해줍니다. 그러면 일부터 일 행부터 삼 행까지 전체 행이 선택이 되는데요. 이때 이렇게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합니다. 우클릭한다고 하죠. 네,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바로가기가 메뉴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행 높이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 행 높이를 이십오로 해주겠습니다. 네, 확인하시고요. 그러면 조금 벌어질 겁니다. 그럼 이 정도의 높이가 가장 적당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사 행에다가 클릭하시고 똑같이 우클릭하셔서 행 높이 하신 다음에 삼십이로 해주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조금 더 제목이 벌어지게 되겠죠. 표에 있는 필드명이 조금 넓혀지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 오 행을 클릭하시고 쭉 십사 행까지 영역 지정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고 행 높이에서 이번에는 이십이로 해보겠습니다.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이렇게 해주시면 기본, 어, 작업은 마친 거죠.
이 정도의 모양이 가장 적당한 크기이므로 여러분들이 이 행의 높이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위에 세 행은 이십오로 해주시고요. 사 행은 삼십이, 오 행부터 십삼 행까지는 이십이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풀고 있는 이 문제는 이공자 ITQ 엑셀 십오 페이지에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그 문제를 가지고 지금 해결해 보는 것이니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제목을 넣어야 하는데요. 한쪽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과 바깥쪽 그림자 스타일, 오프셋 오른쪽을 이용하여 작성하고 온라인 게임 수익 현황을 입력한 후 다음 서식을 적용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글꼴은 굴림으로 하고 이십사 포인트 검정, 굵게 채우기 노랑으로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을 먼저 찾아야 되겠는데요. 자, 이 도형은 삽입 탭에 있습니다. 삽입 탭, 어떠한 도형을 삽입한다 생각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삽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삽입 탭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삽입 탭에는 표도 삽입할 수 있고 그림, 도형, 여러 가지 모양들, 차트까지 다 삽입을 할 수 있겠네요. 피벗 테이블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삽입 탭에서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자, 도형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한쪽 모서리가 잘린 도형 모양을 찾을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드래그해서 그려주면 좋겠습니다. G 중간까지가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에 글자를 넣어야 하는데 도형을 그린 후에 바로 키보드에서 글자를 치게 되면 입력이 됩니다. 온라인 게임 수익 현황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글자 크기는 어떻게 하라고 했느냐면 글꼴 굴림 이십사 포인트 검정으로 하라고 합니다. 네, 글꼴은 여기 홈 탭에 있죠. 여기에서 굴림을 치시고 엔터 쳐주시면 되겠고요. 자, 아, 선생님 이렇게 했는데도 안 바뀌어요 하는 친구들은 커서가 텍스트 위에 클릭이 되어 있으면 글자 모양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테두리를 반드시 도형의 테두리를 선택을 하시고요.
이렇게 굴림을 넣어주시면 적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글자 크기 이십사 넣어주시면 되고요. 엔터 꼭 쳐주셔야겠죠. 그리고 글자 그 색깔 검정색으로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정렬 맞춤 탭에서 가운데 정렬 눌러주시고 또 가운데 맞춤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후에 도형 색깔을 보니까 채우기를 노랑으로 하랍니다. 자, 그래서 도형 채우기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채우기 색깔을 노랑, 반드시 꼬리표로 노랑 정확하게 같은 색깔을 넣어주셔야 되겠죠. 네, 이렇게 하시고요. 자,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검정에 굵게로 되어 있네요. 글자 크기가. 네, 글자 모양 굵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바깥쪽 그림자 스타일 오프셋 오른쪽을 이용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에 대한 그림자를 적용해야 되겠는데요. 여기 도형을 클릭하면 서식이라고 하는 탭이 만들어집니다. 이때 서식을 눌러주시고요. 도형 효과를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도형 효과 보시면 그림자를 넣으라고 하니 그림자 선택하시고요. 이렇게 마우스 갖다 주시면 오프셋 오른쪽 아래 나오죠. 네, 이것도 모양 따라서 살짝살짝 바뀌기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과 똑같은 꼬리표가 뜨는 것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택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임의의 셀에 결제란을 작성하여 카메라 또는 그림 복사 기능을 이용하여 붙이기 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결제란은 카메라나 그림 복사 기능을 이용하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그림 복사 기능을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제란을 만들 때는 반드시 이 표를 간섭하지 않는 범위에다 만들어 주시면 편리합니다. 왜냐하면 이 결제란의 크기를 조절을 할 텐데요. 이 표와 표를 간섭하게 되는 위치에 넣게 되면 표가 움직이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표를 범위를 벗어난 범위에다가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결제 넣어주시고요. 문제에 따라서 결제란의 결제권자들은 조금 바뀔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담당 과장, 네, 부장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셀을 하나로 합쳐야 되겠죠? 그래서 결제란 클릭하시고요. 아래 칸까지 이렇게 드래그 해줍니다. 그래서 같이 선택을 해주시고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홈 탭에 있고요. 맞춤 그룹에 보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 다음 요 크기를 조금 조절을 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 결제란이 위치해 있는 머리글 사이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이렇게 마우스 포인트 모양이 바뀌는데요. 자, 그때 왼쪽으로 조금 드래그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결제가 세로로 만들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 결제를 세로로 만들려고 하면 셀 서식에 가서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셀 서식의 단축키 한번 외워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외우셨죠? 컨트롤 일. 셀 서식의 단축키는 컨트롤 일 누르면 셀 서식이 나옵니다. 자, 이때 맞춤을, 맞춤 탭을 선택합니다. 맞춤 탭에 선택하셔서 방향을 보시면 텍스트 이렇게 되어 있죠? 얘를 클릭해 줄게요. 이렇게 클릭하시고 확인 눌러주면 결제가 세로로 정렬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담당, 과장, 부장 요 행을 조금만 내려서 키우겠습니다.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마우스로 행머리글과 다음 행머리글 사이에 마우스를 놓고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결제라는 도장을 찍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도 조금 더 넓혀서 이렇게 크기를 조절해 주겠습니다. 자, 그렇게 한 다음 결제와 담당 과장 부장 여기를 쭉 드래그 하시고요. 영역 지정하신 다음에 글꼴 그룹에서 홈 탭에 글꼴 그룹에서 모든 테두리를 선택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테두리가 다 그려진 걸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부분을 그대로 그림처럼 복사해서 여기에 붙여넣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할까요? 네, 여기다 직접 작성을 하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기가 조금 어렵겠죠. 왜냐하면 이 밑에 있는 셀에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따로 작성을 한 다음에 그림으로 복사해서 마치 그림과 같이 움직이도록 해주면 이 표를 간섭하지 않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역 지정하시고요.
홈 탭에 클립보드 그룹에 보면 여기 복사가 있는데요. 복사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복사, 그림 복사 두 개 가지가 뜨는데요. 자, 이거는 그림으로 복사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시고 확인 눌러주면 됩니다. 자, 그런데 클립보드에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럼 클립보드에 있는 이 그림을 가져와야 되겠죠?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컨트롤 키 누르시고 브이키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림처럼 왔다 갔다 함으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원래 있던 이 결제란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지워주면 되겠죠. 여기 부분을 없애줘야 되겠죠. 네, 여기 부분을 사라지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제라고, 결제란을 만든 그 맨 위에 열 머리글을 클릭하시고요. 왼쪽 마우스로 쭉 드래그 해주시면 이렇게 전체 열이 선택이 될 텐데요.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해서 삭제를 눌러줍니다. 네, 그러면 이 결제란 만들었던 그 셀이 감쪽같이 사라졌죠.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 이제 비사, 제이사, G, 지사, 아이사 영역은 주황으로 채우게 하시오 했습니다. 자, 문제를 이쪽으로 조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사부터 제이사까지를 영역 지정하시고요. 자, 지십사 찾아보겠습니다. 여기네요. 지십사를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지십사 셀을 클릭을 합니다. 또 컨트롤 키 그대로 누른 상태에서 개발사를 선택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색깔 채우기를 주황이라고 하는 꼬리표가 떴습니다. 그래서 주황으로 주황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색깔이 칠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네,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여 에이치 십사 셀의 개인명 영역이 선택 표시되도록 하시오 되어 있죠. 자, 에이치 십사 셀은 에이치 십사 셀 여기가 되겠죠. 여기에 유효성 검사를 넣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유효성 검사는 데이터 탭에 있습니다. 여기 데이터 탭 클릭하시고요.
네, 여기 보면 나오겠죠? 데이터 탭 여기를 클릭하시고요. 네, 여기 클릭하시면 유효성 데이터 유효성 검사라고 하는 부분이 여기가 나옵니다. 네, 여기를 클릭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제한된 대상을 모든 값에서 목록으로 바꾸어 줍니다. 네, 목록으로 바꾸어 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원본에서 여기에 데이터를 넣어줘야 되는데요. 하나씩 컴마 컴마 찍으면서 데이터를 목록으로 넣어줘도 됩니다. 하나씩 넣을 때는 컴마로 구분해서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여기서는 게임명 영역이 표시되도록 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씨 오에서 에이비씨 여기죠. 씨 오에서 씨 십이까지를 한 번에 이렇게 영역 지정을 해서 넘겨줘도 되겠습니다. 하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여기 이렇게 버튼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눌러보면 이렇게 데이터들이 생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겠죠. 네, 여기에 나오는 목록에 나와 있는 이 데이터들 외의 값이 여기 게임명에 들어갔을 때 오류 메시지가 나오게 되겠죠. 네, 이것을 유효성 검사라고 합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셀 서식에서 지 오에서 지 십이 영역에 셀 서식을 이용하여 숫자 뒤에 점을 표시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 점 사 뒤에 점이 붙게 만들어라 라고 하는 것이겠죠. 자, 그러면 지 오부터 지 십이까지 여기 영역에다가 설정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영역을 먼저 선택을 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하시고 셀 서식을 이용하라고 하였기 때문에 셀 서식을 누를 텐데요. 단축키 컨트롤 일이었었죠. 네, 그런 다음 사용자 지정 서식을 가시고요. 사용자 지정 서식에서 지표준 뒤에 바로 큰 따옴표 하시고 점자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컴마가 들어가야 되는 이런 값이었다고 하면 여기 값을 선택을 하고서 점자를 붙여주면 되겠죠. 네, 확인 눌러줍니다. 네, 그럼 점자가 잘 표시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에프 오에서 에프 십이 영역에 대해서 수익금으로 이름 정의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에프 십이, 오부터죠. 에프 에프 오부터 에프 십이까지 영역 지정하시고요. 자, 이름 정의는 어디에 있냐면 여기 부분이 이름 상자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름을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수익금 넣으시고 엔터 눌러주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영역 지정을 해보면 이렇게 수익금이라고 이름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걸 하다가 수익금이라고 안 치고 수확금 이렇게 잘못해서 이름 정의를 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위치가 바뀔 수도 있는데요. 자, 그럴 때 이거를 바꾸거나 지우려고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delete 키를 눌러서 지웠더니 어, 다시 생깁니다. 지워지지가 않죠. 네, 이럴 때는 이름 정의를 잘못했을 경우에는 여기에서 바꾸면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자, 그럼 어디로 가면 되냐면, 자, 수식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시험장에서 이러한 실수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는 하지 않던 실수를 시험장에서는 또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럼 이런 예외적인 처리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쉽게 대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수의, 수식 탭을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 보면 이름 관리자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름 관리자를 선택해 주시는데요. 자, 여기에서도 이름 정의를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름 관리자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름 정의한 부분이 나옵니다. 만약에 위치가 잘못됐다고 하면 여기에서 바꿔주면 대상을 바꿔주면 되겠고요. 다시 드래그 해주면 되겠죠. 또, 자, 그런데 이름을 바꿔야 된다 했을 때 이름을 바꿔야 됩니다. 이랬을 때는 더블 클릭해서 여기에 이름 편집칸이 나오는데요. 이름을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름을 바꿔주시고 대상도 혹시 바뀐다고 하면 여기서 다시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또 이름 정의를 다 지우고 싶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여기 삭제 버튼을 눌러서 지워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되었는데요. 자, 나머지 부분들은 출력 형태를 참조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출력 형태와 같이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출력 형태는 이와 같은 모양인데요. 네, 테두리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셀이 합쳐져 있고요. 여기는 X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부분도 셀이 합쳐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테두리가 굵게 되어 있고 여기 제목 밑으로도 테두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 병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비 십삼부터 디 십삼까지를 이렇게 영역으로 지정해 주시고요. 홈 탭에 가면, 홈 탭에 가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나로 합쳐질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영역 지정하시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해주시면 되고요. 자, 먼저 모든 테두리를 선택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테두리를 선택해야 되는 이 표 전체를 선택하시고요. 여기 글꼴 그룹에 보면 홈 탭에 글꼴 그룹에 보면 모든 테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테두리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상태에서요. 바깥쪽 테두리를 굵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굵은 바깥쪽 테두리를 선택해 주시면 내가 선택한 영역의 바깥 부분만 테두리가 생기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요 밑에 하고 여기하고 여기도 테두리를 굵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씩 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가운데 부분을, 표의 가운데 부분을 선택하시고 바깥쪽 굵은 테두리를 선택하면 이렇게 굵은 테두리가 생기겠죠. 자, 그래서 아까 해놨던 이 굵은 테두리를 눌러주시면 내가 선택한 영역의 바깥 부분만 굵은 테두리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여기 부분에 X 표시를 해야 되겠죠. 이것도 셀 병합하시면 되겠죠. 네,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하시면 나오고요. 자, 선택하신 다음에 셀 서식이 컨트롤 일이었습니다. 셀 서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테두리 선택하시고요.
테두리 탭 선택하시고 여기 이렇게 X 여기 사선 표시를 눌러주면 나오겠죠. 네, 이렇게 눌러주시고 여기도 눌러주시면 이렇게 X로 표시가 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 함수를 뺀 나머지 부분이 마무리가 됩니다. 비어있는 공간들은 함수를 이용해서 풀어야 하는데요. 이것은 다음 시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